팔을 꽉 잡아야 되는 것 같아. 해보겠습니다. 오 미터.
오, 신나 들어가나? 아,
아니, 오 미터 너무 가까워가지고 이 정도 힘쓰면 들어갈 것 같으면서도 안 들어가네요, 아주. 오, 가라, 가라, 가라.
어?
언니 역시 섬세.
나 섬세하지?
어. 언니가 진짜 잘할 것 같아요. 제발 여왕이 됐으면 좋겠어요. 근데 이게 실제랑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어려운 것 같아요. 이게 그냥 몇 미터 몇 미터로만 나오니까 솔직히 오 미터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? 오 미터 얼마인지 아세요? 거의?
다섯 발자국?
다섯 발자국이요? 그럼 한 일, 한 이 미터 되지 않을까요? 어, 모르겠어. 십 미터로 한번 해볼까? 음, 두 배 세기로 해야 되나?
십 미터 하신 이유는?
그냥 오 미터 방금 계속 두 번 들어가가지고. 그래서 한번 두 배의 힘으로 하면 넣어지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. 사실 십 미터 얼마인지 모르니까. 오. 이것도 감각 싸움이라고 했거든요. 근데 딱 두 배 정도 하니까 비슷하게 갈 것 같긴 해요. 자세는 프로님 가르쳐준 대로 나 잘하고 있는 거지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, 이거? 오! 아우, 정말 어렵네요.
어? 떴어!
어, 넣었어요?
어.
어, 우리도 잘하네, 아주.
<laughs>
역시 섬세.
나 섬세하지?
어.
아, 오늘 일 등 하고 싶다. 나 공이 없다. 어? 지나갔어. 인식을, 아, 이렇게. 응.
아, 너무 많이 쳤다. 근데 이거 조금 좋다. 힘도 크게 안 들어가고 이제 섬세하게 할 수 있는 퍼팅? 퍼터? 어, 이거 되게 무거워요. 그리고 모양도 되게 특이하다. 네. 골프채처럼 안 생겼는데 그 골프채 이거 퍼, 퍼터 보니까 다 다르게 생겼어요.
아니지. 어려운데? 아, 난 이렇게 좀 섬세한 작업을 난 진짜 못하는데. 덤벙거려서. 잘하네. 아, 난 글렀다. 난 이런 섬세한 거 진짜 못하는데. 어떻게 달라졌어요? 이런 거 듣는 거 좋아해. <laughs> 어떻게 변했는지 듣는 거 좋아해요. 어떻게 변했어요?
표정할 때 빠진 게 티가 확 나요.
응.
웃을 땐 티 안 나요.
어, 웃을 때? 옛날엔 볼살이 막 떼글떼글했죠? 끄덕였어. <laughs> 옷이 진짜 커요. 옷이 진짜 진짜 커, 옷이. 이거 지금도 이거 잡아놓은 거예요, 여기. 잡아놨는데도 이게 스몰인데도 엄청 커요, 봐. 엄청 커. 윗도리도 너무 커요. 근데 이런 큰 게 좋다. 옛날처럼 막, 아, 땡겨, 막, 아, 안 들어가 이런 거보다 큰 게 낫죠. 그래서 맨날 이런 거 들고 다녀요. 이런 거. 쪼꼬바 같은 거. 먹을 순 없지만 대리만족. <laughs> 아, 그래, 그래도 이거 보면서 음, 맛있겠다. 음, 이거, 이런 거. 맛있겠다. 근데 이게 다이어트 하면서 식탐이 생기, 식, 식탐이 생겼다 그래야 되나? 아니, 좀 굳이 굳이, 아, 사람이 좀 그런 게 막 어디 같은, 어디 가가지고 막 이런 과자 이런 거 있잖아요. <laughs> 그럼 먹지도 못하면서 이렇게 하나씩 챙겨. <laughs> 챙겨가지고 나중에 먹어야지 이러고, 이러고 봐. <laughs> 행복해. <laughs> 이거 먹, 먹고 언제 먹지? 먹을 날을 기, 기다리면서.
이렇게 하나씩 모아요. 그리고 배고프면 하나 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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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릴, 드릴까요? 네. 이거 마가렛 마가.